오랜만이네.
우리 학교로 가자.
어, 뭐야 이거? 야이씨, 문 잠겼어.
열릴걸?
잠깐만 있어봐.
밀면 되겠지. 안 돼?
야이씨, 이거 잠, 잠겨있는데?
뭐야?
잠겼는데요?
오래간만에 월담, 월담 할까?
어, 혼나지 않을까? 저기 씨씨티비 있는데?
어디?
저기?
있어? 아, 있네. 바로 앞에 있네.
씨씨티비가 지금 우리를 보고 있어.
안 되나? 넘어가는 거지.
그럼 이제 아저씨가 출동하겠지. 이거 왜 잠가놨지?
그리고 우린 쫓겨나겠지? 아, 오래간만에 작업 좀 하려고 왔더니만.
뭐야? 외부인 출입 전면 통제. 우린 졸업했으니까 외부인인가?
난 아직 졸업 안 했어.
아, 그래.
<laughs> 어.
아, 천장관 쪽 후문 임시 폐쇄. 아니, 그 외대 쪽 후문.
현장관에.
이거 짐이 너무 많은데 돌아가기에는.
아이씨, 엄청 열심히 주워왔더니만.
어떡하냐?
어, 좀 이거 내려놓자.
아이씨. 할 수 있나? 가자.
가야 돼?
가야지. 이거 이거 하면은 아저씨도 혼나지. 이거 우리 그러면 방역 지침을 위반하는 거야.
아, 아,
아, 기껏 일쪽으로 왔더니.
너무 많이 주웠나봐. 무거워.
나도.
이 뭐라고 이걸 작업하겠어.
아니, 니, 니네 동네도 그렇고 우리 동네도 그렇고 다 재개발.
이렇게 주운 거야? 어? 어.
여기도 재개발.
아,
다 재개발이어가지고.
재개발 열풍인 것 같아. 형 뭐해 여기서?
형 어디가?
뭐 어디가? 너네 데리러 왔지?
오, 어떻게 알고?
야, 신기하다. 텔레파시네.
그러게.
이런 게 토했어. 아유. 아, 어.
우리 짐이 많아. 괜찮을까?
괜찮을까?
일단 일단 타, 타보자. 야, 어떻게 또 이균이 형을 만나냐? 빨리 타라 일단.
그러게 되게 어우 신기하다.
야, 야.
어디 갔던 중이셨습니까?
어디 가던 중이냐고요?
음.
목공소 가는 중이에요.
그렇군요.
아, 형 근데 그거 알아? 여기 후문 잠긴 거?
어, 잠긴 거.
알았어.
왜 우리만 몰랐냐고.
아,
너네는 졸업생이니까.
아.
우리는 너무 오랜만에 왔어.
뭘 이렇게 들고 다녀?
아, 이거 그냥 뭐냐 이거. 너 뭐 챙겨왔냐?
나는 동네에 굴러다니는 나무 의자 쪼가리들?
아,
그리고
뼈다귀.
어, 이런 거 챙겨왔지.
아, 집에 있던 뼈다귀.
왜, 왜 이런 걸 줍고 다녀? 너네 예술가야?
아, 우리 창작을 해야지.
우리 유튜버야.
유튜버가 이런 걸 줍고 다녀.
유튜버라서 그래. 유튜버. 유튜브 시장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시장에 뛰어든 거야? <laughs> 너네?
<laughs> 글쎄.
<laughs> 너네랑 관계 있는 얘기야? <laughs> 그게 얼마나 무서운지가?
아, 우리 구독자 몇 명이지, 용산아?
육십육 명입니다.
아, 어.
육땡입니다. 육땡. 원래 육십칠이었는데 한 명 빠졌어. <laughs> 굳이 우리 같은 영수자들을 이렇게 뺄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한데
빼는 거는 또, 아이, 볼 거 없다 그냥 이러면.
그런가 봐. 그 이게 자꾸 추천이 뜨는 게 싫은가 봐.
아, 그런가?
가끔씩 올라오는.
재미도 없는 것들이 이렇게 뭘 이렇게 자꾸 만들어, 뭐 이런 거지.
어.
심지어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와. <laughs> 나름 체계적이야.
와,
여기가
이거 누구예요?
안녕 우리.
야, 그거 또 액자나 만들어줄까?
어? 오? 액자?
어.
이거 갖다 만들 수 있나?
그렇게 뭐 만들면 만들지 뭐.
한, 한번 우리가 주워온 거 한번 이거 볼래, 형이? 이걸로 만들 수 있나? 이런 걸로?
이거 의자다리거든 이거?
이거 뽀개인 거 다 주워왔는데
어. 이건 안 되겠다.
이게 진짜? 아, 아, 예.
<laughs>
안 돼? 뼈다귀도 있어.
그러니까 원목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 어.
음.
굳이 말하면?
이렇게 원목 액자가 생기게 되는 거야 우리한테?
벽돌 액자도 만들 수도 있어. 나 벽돌 주워 왔거든. <laughs> 멋있지 않아?
야, 이
아, 이거
진품명품 나가야 될 것 같다. 스타크래프트?
이런 크리스탈 상패도 있어. 멋있지?
이상한 것만 주워 어떻게 이렇게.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 이거 멋있지?
저걸 액자 만들기 진짜 힘들겠다.
그리고 이거 <laughs>
뭐야 이게?
귀엽지 않아 이거?
귀엽다.
산타크로스
스노우 뭐 하는 건가 봐, 원래.
이렇게 해야 되나 봐. 뭐가 많아요 제가. 뼈다귀.
뼈다귀. 요건데 이제 이거 한번 꺼내볼까?
그거 멋있지 않아?
엄청 무지개 색깔이다.
이게 뭐냐고 이게.
<laughs> 이제 창의력을
잘 부탁드립니다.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잘.
음.
요것도 저거고 뭔가 이거 주스면서 생각했던 거는 이거 뭐가 많네?
응. 아, 약간 요거 요 요거 요 좀 작은 사이즈로 그렇게 좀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뭐
그거 하면 이쁘겠다.
이거 그렇게 만들면 세울 수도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여기다 올리는 거지.
됐네 됐네.
아파트 대상이야. 그래도 대상이야.
너 대상 받아본 적 있어?
없어.
난 있지롱.
그러니까 나도 대상 한번 받아봐야 되지 않겠냐?
아, 만들어서 우리 작업실에 잘 하트표?
오케이.
<laughs>
너네 너네 사진을 듣는 거지.
그치. 우리 사진 놓는 거지.
이것도 되게 귀엽잖아.
뭐야 그거?
몰라. 어디 무슨 세제통에 있는 뭔가 봐. 뚜껑.
뭔가 거기서 비늘방울 나올 것 같다. 뭔가를 분명히 뭐?
오? 꽂아진다고? 그럼 얘기가 달라졌어. 아, 의자 뒷부분 허리 받침이구나.
아, 그런가 보다. 음, 그런가 보네. 휘어 있는 거 보니까.
어떤 걸 구상 중이십니까?
저요? 액자죠.
네.
액자인데 가능한 액자입니다.
가능한 액자?
네. 가능한 것들을 가능하게 한다.
멋있는데?
네.
음, 야, 가능한 걸 가능하게 한다.
가능한 안에서. 아,
우리가 마구잡이로 주워온 것들 가지고 즉흥적으로 액자 만드는
야, 이 사람 역시 기술을 배워야 됩니다.
뭐 이쁜 게 나올 것 같은데.
그 여러 군데를 한 군데를 완전히 다 하지 말고 여러 군데를 많이 해놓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음,
여기저기 골고루.
음, 골고루.
왜냐면 하고 나면 여기가 덜렁덜렁 해갖고 여기가 하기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거든.
음, 음.
응.
이렇게 또 하나를 배우네.
그러게.
소질이 있나 봐.
멋지네.
형이 다 해놓은 거. 아까 좀 모아놨던 부분이 있었잖아.
오? 진짜.
어, 부드럽게 됐어.
이게 어, 얘가 살짝 올라왔어.
음.
그래서 여기가
음. 아, 엄청 고생했네, 형.
훌륭합니다.
와, 멋지다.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마음에 들어. 아, 이렇게 이렇게 달아도 되는 겁니까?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좋다.
와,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
사진을 근데 여기다 어떻게 붙이지?
그건 또 이제 우리가 또 창의력을 발휘를 해봐야지.
어떻게 해봐야지.
어.
액자집 가갖고 여기다가 유리 대달라고 하면 안 해주겠지? <laughs> 뭐 이런 걸 가져왔냐고 막.
근데 여기에 꼭 사진이 아니더라도 뭐 오브제를 넣어도 좋지 않을까 싶긴 해.
어.
음.
멋있어.
이제 또 한켠에서 우리
뒤에다가 하늘 하나 이렇게 대면은 바로 그냥 여기다 이렇게 사진
그치?
음,
끼면은 되긴 될 거야. 나중에 폼보드지 뭐 얇은
하늘.
음, 음, 음,
거 뭐 하나 얇고 좀 빳빳한 거 포맥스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해가지고 그냥 사이에다가 넣고 여기 뭐 압정 그냥 끼면 되지 뭐 사실.
음, 음, 붙여가지고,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러네. 어.
어, 어떻게 걸지 이거? 거는 거는
거는 거는 사실 모르지? 여기다가 걸면 되지 않을까? 뒤에 뭔가 피스 하나 박은 다음에 여기다 걸어도, 어, 음, 아,
그래도 되고 뭐 고리 같은 거 별 모양 같은 거나 막 약간 그런 거 잘 어울릴 것 같아. 세모나 요런 거 있잖아.
음, 음,
그냥 액자 고리 중에 약간 옛날 옛날식 그런 거
맞아, 맞아.
그런 거.
고생 많으셨어요.
네, 재밌었어요.
<laughs> 뒷정리하고 끝냅시다.
뭐 갈비뼈 같다.
야심작 갈비, 정작 진짜 갈비뼈는 못 쓰셨네.
그쵸.
근데 이, 이 의자를 진짜 잘 가져왔다.
그냥 어떻게 부러진 거 좋아하는데 이렇게 잘 쓰게 될 줄 몰랐지.
그러니까.
음. 근데 이렇게 목공 하면서 만드는 걸 옆에서 보니까 괜히 만들어지는 게 없구나.
어.
쉽게 만들어지는 게 없어.
그럼.
어.
그럼, 그럼.
그러면서 한번 더 뭐 배워보고 싶은? 만들어보고 싶은?
음.
그런 마음이 생긴다.
멋지네. 나머지들 주워온 애들은 폐기 처리.
이거 어떻게 잘 분해해봐 뭐.